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고일 삼십 번입니다. It is natural for people to observe happenings and then seek explanations for why those happenings occurred. 사람들이 사건을 관찰하고 나서 왜 그런 사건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설명을 찾는 것은 당연하다. 가주어 it, 진주어 to부정사 형태인데요. 동사는 단수 형태의 is가 왔고요. 주격 보어 natural이라는 형용사 왔습니다. to부정사가 to observe, to seek이 병렬로 왔는데요. 이때 for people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To observe와 to seek의 의미상의 주어가 people이죠. 전치사 for 뒤로 명사절이 오는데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간접 의문문이 왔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이 왜 발생하는지. But sometimes the reasoning is wrong because of one or more misconceptions. 그러나 때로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오해 때문에 추론이 잘못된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Becaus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또는 명사 구가 올 수 있습니다. One of these is the ecological fallacy, where an argument claims that there is a causal relationship between two things, merely because they occur together. 그 중 하나는 생태학적 오류로 여기서 논지는 단지 두 가지가 함께 발생하기 때문에 두 가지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고 주장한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때 주어는 one of 복수명사로 단수 취급하여 단수 형태 is가 왔습니다. The ecological fallacy를 선행사로 취하는 comma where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이 되겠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이끌어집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 왔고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겠습니다. There라는 유도부사 뒤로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도치가 되어 나왔고요. because라는 이유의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사람들이 사건을 관찰하고 나서 왜 그런 것이 발생했을까 하는 설명을 찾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오해로 추론이 잘못되기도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생태학적인 오류로 여기서 논지는 두 가지가 함께 발생한다는 이유만으로 두 가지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과관계가 없을 수도 있겠죠. For example, in the nineteen fifties, it was found that crime rates were the highest in neighborhoods where immigrants were most numerous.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 년대에 범죄율이 이민자가 가장 많은 지역에서 가장 높다는 것이 밝혀졌다. 가주어 it, 진주어 명사절로 왔습니다.
수동태 동사가 왔는데요. 비동사는 단수 형태가 왔죠. 명사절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항상 단수 형태 와줘야 됩니다. that이라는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형용사 high의 최상급의 형태가 나왔습니다. The highest, 가장 높은. Neighborhoods를 선행사로 취하는 where는 관계부사가 되겠고요. In which로 바꿔줄 수도 있겠습니다. 뒤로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주격 보어. Most numerous도 가장 많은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최상급이 되겠죠. Some people used this co-occurrence to argue that immigrants were a cause of crime. 어떤 사람들은 이민자들이 범죄의 원인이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이러한 동시 발생을 이용했다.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으로 완전한 문장에 의미를 추가해주는 형태입니다. 목적의 의미를 추가해줍니다. 주장하기 위해서 argue에 대한 목적어로 명사절이 나왔고요. 접속사 that 뒤로 주어, 동사, 주격보어. But a careful analysis of this situation revealed that immigrants were forced to live in neighborhoods where crime rates were already high. They could not afford more expensive housing in safer neighborhoods. 그러나 이 상황에 대한 면밀한 분석은 이민자들이 이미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 거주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밝혀냈다. 그들은 보다 안전한 지역에 더 비싼 주택을 살 여유가 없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 왔습니다. 접속사 that 뒤로 주어, 동사는 비동사 과거분사로 수동태가 왔습니다. 어, force는 오형식의 동사인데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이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수동태 문장이 되면서 to부정사 목적격 보어는 수동태 동사 바로 다음에 오게 됩니다. 얘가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죠. 이민자들이 살 수밖에 없었다. Neighborhoods를 선행사로 취하는 where는 관계부사입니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는데요. 주어, 동사, 주격보어. Where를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Immigrants themselves committed very few of the crimes. 이민자들 자신들은 범죄를 거의 저지르지 않았다. 주어, 동사, 목적어. Commit, 저지르다 라는 동사입니다. 여기서는 범죄를 저지르다. 그리고 few는 준부정어로 거의 무엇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Themselves는 주어의 재귀 대명사인데요. 그들 자신들은 하고 한 번 더 주어를 강조해 줍니다.
Unless you analyze the claim carefully, you would misinterpret the relationship and thereby construct a faulty belief. 네가 그 주장을 주의 깊게 분석하지 않는다면 너는 그 관계를 잘못 해석해서 잘못된 믿음을 형성할 수 있다. 조건의 접속사 unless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만약에 무엇하지 않는다면 하고 부정의 의미를 주기 때문에 동사는 긍정문이 와야 되죠. 부정문을 사용하고 싶다면 unless를 if로 바꾸고 주어 다음에 동사를 부정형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번째 동사, 목적어, construct, 형성하다, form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 년대 범죄율이 이민자가 가장 많은 지역에서 가장 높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이민자들이 범죄의 원인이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이러한 동시 발생을 이용했습니다. 이민자가 가장 많은 지역에서 범죄율도 가장 높다. 동시 발생이죠. 그런데 이 상황에 대한 면밀한 분석은 이민자들이 이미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 거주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그들은 보다 안전한 지역에 더 비싼 집을 살 여력이 없었죠. 사실 이민자 자신들은 범죄를 거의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 주장을 주의 깊게 분석하지 않으면 그 관계를 잘못 해석해서 잘못된 믿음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어, 둘이 함께 발생했고 인과관계가 있다라는 생태학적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